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우입니다. 아, 이번에 할 내용은 이 포토 메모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보통 포토 메모리라고 해가지고 뭐 사진 뭐 계속 기억하게 하는 거, 그거 해서 막 플래시카드 하잖아요. 아, 그게 다 사기예요. 일단 포토 메모리라는 의미가 뭐냐면은 완전 기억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뭐 그걸 사진으로 저장한다, 이거랑은 별개 내용이에요. 어, 그게 포토 메모리가 아니고 완전 기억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완전 기억은 뭐냐면은 내가 보고 있었던 것들을 사진뿐만 아니라 동영상 전체로 다 기억을 하는 거야. 어, 뭐 영화로도 나오더만, 뭐 드라마, 내가 무슨 일이 있었는데 그때 있었던 거, 그러니까 그 당시 상황, 이 사람이 무슨 옷을 입고 무슨 행동을 했고 요 사람은 무슨 행동을, 이거를 어, 드라마에서 그때 내가 잠깐 봤는데 뭐 치안남으로 몰린 거야. 그래가지고 어, 그때 상황을 다 설명을 한 거지. 그, 또 지나가는 차 번호까지 막 기억을 하고, 그러니까 생각지도 않은 이런 것까지 내가 다 기억을 하는 거야. 어, 그런 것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아이를, 자기 딸인가 아들인가를 완전 기억을 만든다고 계속 그 훈련을 시키는 거야. 그 훈련을 계속 시키면서, 아, 그 우리나라 드라마였다 그것도. 어. 계속 그 사람이 뭘 입고 있었는지, 바지 색깔이 뭔지 이거를 계속 물어보는 거야. 종일. 이게 원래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자폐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서 서번트 증후군을 가진 사람들. 그러니까 기억력이 너무 높은 거야. 또는 과잉 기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중에서 특이하게 나타나는 거지, 이거를 훈련으로 만드는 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게 만약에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상술이야, 상술. 그거 된다는 사람한테 한번 해보라 그래. 그러니까는 뭐 사진 이런 거 말고 무슨 처음 보는 거, 뭐 에이포 용지에 아무 말이나 써 있는 거, 이거를 당장 갖다 주고 어, 한 오 분 이내에 이걸 다 외우라 그래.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몇 번째 줄, 몇 번째 단어가 뭐였는지도 아는 거고, 책을 한 권 읽었을 때 몇 페이지, 몇째 줄, 몇 번째에 뭐가 나왔는지까지 아는 거야. 그러니까 한 페이지 정도가 아니야. 이게 완전 기억이라는 게. 이 사기야. 그리고 지금 유아 애들 갖다 놓고 막 이런 거 하잖아. 왜 그 많은 애들 중에서 유아 애들일까? 왜 초등학생들은 안 하고 유아 애들 할까? 이게 유아 애들을 하면은 시냅스 쏠림으로 일시적으로 가능해. 그러니까는 다른 쪽 성장해야 될 거를 다 절단하고 그쪽으로 몰아버리는 거지. 어, 대표적인 게 뭐 책육아나 또 한국어 버리고 영어, 한국에서 영어 시키는 거, 학군지에서. 그게 좀 대표적인 거지. 애가 하나를 올인을 하면은, 그러니까 유아기 때 하나를 올인하면은 잃는 게 너무 많아. 엄마들이 과거에 나는 영어를 난 못했어. 그래가지고 우리는 영어 시킬 거야. 그래서 애가 태어나자마자 막 영어 시키고 막 이러면은 이 아이는 모국어도 잃게 되고 언어 능력도 많이 떨어지게 되고 지능도 떨어져. 사회성도 떨어지고 인격 장애가 와. 이런 수많은 거를 잃게 돼. 하나를 얻으면 열 개를 잃게 돼. 이런 쓸데없는 것 때문에. 대신 기억력을 올리는 방법은 있어요. 자연스럽게. 뭐냐? 내가 얘기하는 스크랩 활동. 엄마가 고생하는 것만큼 애가 높아지는 거지, 아이를 강압적으로 뭐 시킨다고 해가지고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대체적으로 제 거 육아하시는 어머님들은 알 거야. 애들은 즐겁고 엄마는 고통스러워. 엄마는 힘들어. 근데 애는 발전을 해. 그런 구조거든. 애를 학원에다 던진다고 뭐가 되는 게 아니야. 아이를 위해서 스크랩 종류가 많잖아. 일상 스크랩, 만들기, 그리기, 여행 스크랩. 거기에 학교 들어가면은 인지사전 해야지. 또 애들 그 단어사전 해야지. 또 그거 외에도 뭐 과학에 관련된 거면은 돌아다니다가 이제 얘가 처음에 뭐 메뚜기를 봤어. 그러면은 메뚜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서술을 해놓는 거야. 뭐 사진도 찢어서, 아니 그 사진도 프린트해서 찢어서 붙이던지 아니면 그걸 그대로 그리던지, 뭐 메뚜기 같은 경우는 알부터 해가지고 성체가 되는 과정을 그려본다든지, 아니면은 애가 그림 실력이 없으면은 찢어서 붙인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하나하나만의 자기만의 과학 사전을 만들어야 돼.
어, 애들 단어 사전도 만들어야 되거든. 단어 사전도 한국어 단어 사전, 영어 단어 사전 다 따로따로 만들어야 돼. 이런 것들을 처음에 애가 하기가 어렵거든. 그러니까 처음에 그거를 엄마가 좀 해주고 아이가 그걸 이어서 나가게끔 그렇게 해주는 것들 자체. 그 다음에 대체적으로 암기력이 떨어지는 애들이 유치원 때부터 떨어지거든. 그러니까 유치원에서 매일 반복되는 생활, 아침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유치원 생활을 하면 애들이 기억력이 떨어져요. 매일매일 그걸 반복을 한다는 거는 우리가 회사 생활하는 거랑 똑같아. 우리가 저번 주 수요일날 뭐 했는지 알아? 모른단 말이야. 왜? 해마라는 거는 매일매일 반복된 생활을 하면은 기억을 압축시켜서 없애버려. 우리가 보통 기억나는 거는 일 년을 생활을 했는데 계속 다른 걸 했을 때 이것이 기억에 책갈피를 꽂게 되는 거야. 매일매일 똑같은 생활을 하게 되면은 기억이 압축되면서 다 날아가면, 그리고 지능이 떨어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토요일 일요일 날은 무조건 내가 애들하고 여행 다니라고 한 거고, 유치원 다니는 애들은. 가정보육하는 애들이 왜 똑똑하냐면은, 그러니까 가정보육 한다고 맨날 놀이터 다니는 게 아니라 가정보육하면서 엄마가 매일매일 새로운 거, 매일매일 새로운 반찬을 주듯이 매일매일 새로운 애들 놀이를 찾아보고 준비해주고 이거를 매일매일 하잖아. 그러면 애가 이 기억의 책갈피가 쫙쫙쫙 꽂히면서 기억력이 높아지는 거야. 그거를 매일매일 저장을 하고 스크랩북을 만들고 그거를 매일 해야 돼. 그래야 기억력이 올라가. 요즘 유치원 애들, 그 이제 다섯 시까지 하는 애들, 너 유치원에서 뭐 했어? 그러면은 대체적으로 몰라라고 하는 애들도 많고, 또 누가 나 때렸어. 그래서 누가? 그러면 몰라. 왜 때렸는데? 몰라. 이런 애들 있어. 그러면 기억력이 이제 작살 난 거야, 얘네들은. 엄마들이 얘를 신경 안 쓴 거지. 맨날 쓸데없는 책이나 읽게 하고 그날 그날 있었던 일을 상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책 육아를 오래 하다 보면 애들 기억력이 떨어져요. 실질적으로 그래요. 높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떨어져. 떨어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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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계선 밑에까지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면서 애들의 행동 변화, 인격 장애가 생기는 거고, 우뇌가 발달을 안 하면서 애들이 이기주의, 개인주의가 되는 거고, 심한 애들 같은 경우 이제 책을 너무 많이 했던 애들은 이제 자기애성 인격장애나, 심한 경우는 이제 책을 그럴 정도 할 정도면 엄마가 미쳐가지고 겁나게 공부시킨 애들이거든. 그러면은 이제 소시오패스까지 될 확률이 많죠. 그래서 보통 소시오패스가 입학하기 전에 생겨요, 애들이. 엄마에 의해서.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 자기애성 인격장애도 마찬가지고 이기주의, 개인주의 다 엄마에 의해서 생겨요. 아빠의 영향력은 있기는 있겠지만은 대체적으로 학교 가기 전 또는 초등학교 오 학년까지는 아빠보다 엄마의 영향력에 의해 가지고 아이가 괜찮아질 수도, 오히려 아이가 정신병에 걸릴 수도 있고, 특히 남자아이들보다 여자아이들이 인격장애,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능 저하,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오게 돼요. 어쨌든 이 아이의 기억력을 높이게 하기 위해서는 기억이라는 그 작업을 해야 돼요. 또 생각하는 능력을 계속 발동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아이랑 계속 창의적인 활동을 하고, 또 계속 만들기, 그리기, 또 운동도 학원을 보내는 게 아니라 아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활동, 혼자 스스로 하게끔 이런 활동들을 해주고, 그거 외에도 어, 음미체 관련된 거, 또 아이랑 많은 경험 활동하는 거, 촉감 활동하는 거, 또 많이 돌아다니는 거. 삼십육 개월 이전에 돌아다니는 거는 아이가 나중에 기억은 못하지만은 엄마랑 아빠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애착, 또 변연계, 아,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또 많은 것들을 보는 것만큼 아는 거니까 그걸로 아이는 기억을 못하지만은 자기가 본 걸로 인해 가지고 시냅스가 발달을 해요. 그래서 나중을 위해서 하는 거지. 그렇다고 뭐 삼십육 개월 이전 애들 데리고 뭐 해외여행을 가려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의미가 없고, 그냥 집 근처 반경 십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이내 거기만 좀 많이 돌아다니고, 간혹 가다가 이제 한 이십사 개월 지나서는 아이가 이제 최대한 차를 탈 수 있는 그 시간만큼, 음, 이렇게 가서 가시면 돼요. 그래서 많이 돌아다니고 또 아이랑 만들기, 그리기 활동들, 어, 그런 것들 많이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생각하고 또 창의적이고 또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하고 매일매일 다른 활동들을 하다 보면 애들이 기억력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똑같은 활동, 뭐 특히 책 육아라는 거 같은 경우는 뭐야? 매일매일 아침에 눈 떠가지고 책만 읽고 끝내잖아.
또 공부하고 이런 무의미한 활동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망가지게 돼 있어요. 기억력이 오히려 떨어지고 지능이 떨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자, 하여튼 이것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변에서 얘기하는 뭐 포토 메모리니 뭐 이런 것들 다 사기니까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기억력을 올릴 수 있는 그냥 이런 창의적인 활동들, 또 엄마가 스크랩 활동하는 거, 그것만 가지고도 애들이 음, 생각하는 능력부터 해서 기억력이 많이 올라가요. 또 여러 가지를 또 모방하는 능력, 어, 그러니까 누구 거 보고 따라하고 이런 것들, 어, 그런 것들도 좋아요. 자, 하여튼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